아, 인드라가 이제 어, 바이든 시대에 부정선거는 없다. 그러니까 이제 태느님이죠. 이렇게 했습니다. 워낙 미친 엑스들이야. 조작, 부적, 선거, 막무가내로 힘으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뒷일 따위는 생각 안 하고 오늘만 사는 놈들이잖아요. 이런 놈들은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저놈들은 사고를 쳐도 아주 큰 대형 사고를 치면 국유본도 어쩌지 못할 것이라고 여기는 놈들입니다. 그것도 백이 있어야 가능한 거죠. 트럼프가 있었기 때문에 맘대로 저지를 수 있었던 거예요. 네, 트럼프가 네, 막 질러대니까 네, 이 네, 트럼프가 계속 꼼수로 가니까 문전비가 꼼수로 되는 건데, 네, 바이든은 예측 가능한 걸 선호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전비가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응한다 이거죠. 네, 인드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인드라가 장담 드릴게요. 대깨특작 정숙이 무슨 짓을 벌이건 간에 그 의도는 좌절될 겁니다. 무엇을 하건 간에 그 이상의 대가를 받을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예, 문전비 파시오 일당이 가장 예, 적은 피해를 받을 것이겠지만 예, 죄 중에 대가를 예, 뭐라도 하나씩 하는 이상 그 이상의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인드라 장담을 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어, 그리고 인드라가 제목에 이렇게 달았죠. 아니 무슨 소리냐. 어? 특바가 들으면 굉장한 분노할 만한 일이죠. 바이든 시대에는 부정선거는 없다. 바이든 시대에는 부정선거 없습니다. 네, 인드라 강조드릴게요. 네, 미국 대선에는 부정선거 없었죠. 네, 사일오는 부정선거예요. 왜? 트럼프 시대였기 때문에. 트럼프 시대에 치러진 선거에 대해서만큼은 세밀하게 정권 교체가 된 다음에 조사에 들어가야 됩니다. 트럼프 시대에는 부정선거 혐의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예, 투개표 부정은 이미 사일오 부정선거 이번에 드러났고, 예, 울산 부정선거, 예, 드루킹 부정선거, 트럼프 시대에 왜 유독 부정선거가 많았는가? 트럼프가 였기 때문에. 이제는 바이든 시대이기 때문에 안 통한다 이거예요. 예, 이거를 착각하는 특바분들은 착각하지 마세요. 사일오 부정선거가 진상규명이 되더라도 미국 대선은 부정선거 아닙니다. 네, 트럼프는 잊으세요. 트럼프인들은 삼월 달부터 실종됐다 이렇게 강조하는데도 여전히 뭐, 예? 사일오 부정선거 이게 조금이라도 나오면은 트럼프가 다시 재기할 것처럼. 아니죠. 트럼프가 재기하면 예, 사일오 부정선거 영원히 묻혀요. 트럼프를 아예 재기시키지 말아야 돼. 그리고 인드라가 에포크타임즈 정론지 아니에요? 네.
에포크 타임즈에서 트럼프는 잊고 인드라가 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정론지, 예? 건강한 톡바였던 에포크 타임즈에서 새로운 대안 인물을 내세웠잖아요. 새로운 기업인, 아이티 기업. 예. 내세웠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새로운 인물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밴스 아니더라도, 예? 무슨 기업인, 공화당의 새로운 인물들을 찾는 게 낫습니다. 예, 트럼프는 잊으셔도 된다고 이들아 강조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트럼프 시대에 부정선거가 있었던 겁니다. 바이든 시대에는 부정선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시대에 사일오 부정선거는 진상 규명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바이든, 시, 바이든은 부정선거를 용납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늘 강조하지만 타이밍을 재고 있다. 사이즈 페럼처럼 타이밍을 재고 있을 뿐이다. 자료는 이미 갖고 있어요. 국제선거 보고서가 뭐겠습니까? 예, 국제선거 보고서가 트럼프가 한 게 아니에요. 국기본이 한 거예요. 국기본이 했기 때문에 국제선거 보고서가 공화당은 물론이고, 네, 민주당 초당파적으로 작성된 게 국제선거 조사 보고서입니다. 미국만의 것이 아니라 영국까지. 예, 미국 공화당, 민주당, 영국. 그러면 국기본이죠. 초당파다. 여러분 초당파를 잊지 마세요. 국제선거 보고서는 트럼프 것이 아닙니다. 트럼프가 배제된 것이에요. 역설적으로. 트럼프가 없는 것이 국제선거 보고서입니다. 네. 미국 대선에 대해서 그런 국제선거 보고서 있습니까? 없어요. 사일오 부정선거만 국제선거 보고서가 있는 거예요. 미국 대선에는 오로지 트럼프의 음모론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네. 믿지 마세요. 네. 그래서 바이든 시대에는 부정선거는 없다. 트럼프 시대에 있었던 부정선거들은 모조리 밝혀질 것이다. 트럼프 시대에 부정선거를 저질렀던 자들은 모조리 심판받을 것이다. 인들아 이렇게 확신을 드, 여러분에게 드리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문제일 뿐입니다. 타이밍을 맞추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